자, 오늘의 이탈리아 가정식 요리. 오늘은 알리오 올리오 e 페페론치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늘, 기름, 이탈리아에서 가장 많이 먹는 페페론치노. 요 고추를 넣은 매콤한 파스타가 되겠습니다. 페페론치노가 없으면 베트남 고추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고, 그것도 없다 그러면 그냥 청양고추 살짝 갈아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허브, prezzemolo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탈리안 파슬리예요. 이 이탈리안 파슬리가 들어가야 풍미가 살아나는데 없다, 우리 회 밑에 이렇게 장식으로 까는 파슬리를 이렇게 다져서 넣으셔도 굉장히 향이 비슷합니다. 하다못해 깻잎 같은 거 조금 넣으셔도 어느 정도 풍미는 좀 나지 않을까. 그러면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. 팬이 어느 정도 달궈져야 됩니다. 바로 여기다 기름을 넣으시면 이제 떠요. 그래서 맛있게 비벼지지가 않아요. 손을 이렇게 대셨을 때 약간 따뜻해졌다 싶을 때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기름을 넣습니다. 적당히 충분히 두르고, 이 기름 양도 본인이 조절하시면 돼요. 좀 많이 넣어서 걸쭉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많이 넣으시고, 적당히 으깬 마늘 한 티스푼 정도. 요것도 이제 양은 본인이 조절하시면 됩니다. 제가 가장 선호하는 마늘은 이렇게 적당히 으깬 마늘. 슬라이스는 마늘이 타기 쉬워요. 고춧가루를 좀 넣고 이탈리안 파슬리를 넣습니다. 보글보글 끓기 시작해요. 여기서 아주 중요한 팁이 하나 있는데 이때 불을 끄세요. 마늘은 절대로 태우면 안 됩니다. 뜨거운 올리브 기름 안에서 마늘이 충분히 향이 벨 수 있을 정도까지만. 그리고 나서 소금 적당한 양을 넣으시고 밑에 이 잔열 위에다가 프라이팬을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. 이 상태로 계속 익어가고 있죠. 타기 직전 정도까지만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은 링귀네 면인데 알리오 올리오 그 파스타에 버무려서 먹을 때가 가장 맛있고, 자, 적당히 한 500원 동전 크기가 1인분이라고 하는데 1인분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릅니다. 많이 드시고 싶으시면 많이 넣고, 조금 먹어야겠다 조금 잡고 넣으면 됩니다. 넣고 여기 써 있는 대로 12분을 한번 맞춰서 중간중간 계속 이렇게 좀 저어서 풀어주셔야 돼요. 그냥 놔두시면 면끼리 달라붙어요. 겉면도. 내일 유학 갔을 때 먼저 유학 오신 유학생한테 얻어먹었던 파스타가 바로 이 알리오 올리오였어요. 이탈리아 마늘이 우리나라 마늘보다 좀 세요. 이렇게 먹는데 이야, 마늘 맛이 확 너무 좋더라고요. 심지어는 거기다 밥을 비벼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. 2분 정도 남았네요. 요 안에 있는 면수를 살짝 넣어주면 간이 더 잘 맞아요. 자, 여기 보시면, 자, 한번 먹어볼게요.
진짜 맛있다. Sono bravo cucinare. È buono, è buono. <laughs> 가장 중요한 건데요. 파스타 너도 할 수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Grazie.